21km, 폭이 11.2km, 깊이가 39에서 47m, 둘레가 51km 정도 되는 호수입니다. 세월호가 침몰한 맹골수도의 바다 깊이가 37m입니다. 갈릴레아 호수가 39m에서 47m이면 그 호수가 얼마나 크고 깊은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갈릴레아 호수는 갈릴레아 바다라고 불려지기도 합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이 갈릴레아 바다에 맞바람이 불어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맞바람은 우리 자신을 향해서 정면으로 마주 불어오는 바람입니다. 한자로 이야기하면 역풍입니다. 새벽 3시 넘어 칠흑 같은 어둠의 바다에서 이런 맞바람과 싸우면서 제자들은 죽으라고 노를 저으며 카파르나움으로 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배는 맞바람을 이겨내지 못하고 요동을 치게 됩니다. 제자들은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이럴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성질 급한 베드로는 너무나 기뻐서 예수님께 빨리 가려고 했던지 바다에 뛰어들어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걸어보라고 하십니다. 베드로는 한동안 잘 걷습니다. 하지만 바다 밑을 보는 순간 그 엄청난 어둠 속의 시커먼 요동치는 바다에 기가 눌려 물속에 빠져버립니다. 예수님께서는 물에 빠진 베드로를 건져 올리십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를 아기 걸음마 가르치듯이 하나 둘 하나 둘 손을 잡고 배까지 데려갑니다. 예수님께서 배에 올라타니 그 맞바람도 사라지고 바다도 조용해집니다. 드디어 제자들은 살아납니다. 그런 예수님께 제자들은 감사와 경탄의 절을 올립니다. 미국의 경제학자이자 사회과학자인 베블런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권력 있는 자들, 부자들은 생존수단에 해당하는 것 중 많은 부분을 하청 계급으로부터 박탈함으로써 그들의 소비를 줄이며 그 결과 그들의 에너지를 소진시키고 그들이 새롭게 배울 수 없게 하고 그래서 그들이 기존의 생활 질서에 적응하는 데만 에너지를 쏟게 만듦으로써 그들로 하여금 보수적인 사람들로 만든다고 했습니다. 권력 있는 자들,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이 하루 벌어 하루 살아가는 그런 구조를 일부러 만들어냅니다. 다른 데 신경 못 쓰도록 함으로써 기존 질서에만 순응하는 보수적인 사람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권력 있는 자들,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이 순풍의 배를 타고 가는데 못 가도록 막는 맞바람, 즉 역풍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맞바람이 가장 센 곳 중의 한 곳이 지금의 대한민국이 아닌가 싶습니다. 권력 있는 자들, 부자들의 맞바람에 휩쓸려서 수장되는 사람들이 우리 사회 곳곳에 있습니다. 자살을 택하는 사람들도 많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가만히 있게 내버려 두기도 합니다. 이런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세월호 참사입니다. 참사가 일어난 지 4개월이 다 되어가고 있는데도 아직 하나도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대통령이 7시간 동안 청와대에서 뭘 했는지, 세월호가 국정원 소유라는 것이 확실시 되어가는데도 정부는 왜 한마디도 안 하는지, 세월호가 침몰했는데 왜 해경은 구조하지 않고 누구의 지시로 세월호 주변만 맴돌기만 했는지 하나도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며칠 전 여야는 세월호 특별법에 합의를 하고 오는 13일에 이 법을 국회에서 통과시키려 합니다. 청와대와 대통령을 조사하겠다는데 대통령이 그 조사관을 임명하겠다는 말도 안 되는 특별법입니다. 진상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사람을 불러야 하고 자료를 제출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을 불러오지 않고 불러도 오지 않고 자료를 제출하라고 했는데 제출하지 않아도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 현재의 여야합의 특별법입니다.
현재의 여야합의특별법은 세월호를 수장시킨 것처럼 진실을 맹골수도의 그 바다 아래 수장시키자는 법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앞으로 또 세월호 참사와 같은 일이 일어나도 죽어가는 학생들을 그냥 보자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잔인한 짓입니까? 이런 잔인한 대한민국 바다에 어느 누가 아이를 낳겠습니까? 이런 것을 알고도 아이를 낳는다면 그 부모는 아주 무책임한 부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나라를 만들지 않기 위해 세월호 가족들과 선량한 많은 국민들은 수사권, 기소권이 있는 세월호 특별법 제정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분의 유가족들은 목숨을 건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갈릴레아 바다의 맞바람을 잠재울 수 있었던 사람은 결국 예수님이었습니다. 우리도 인생살이를 하면서 오늘 복음의 갈릴레아 바다의 거친 파도에 놓이게 되는 것처럼 큰 어려움에 빠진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손을 잡고 바다 밑을 보지 않고 앞만 보고 배에까지 이르러 살았던 적이 한두 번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예수가 되어 거친 맞바람의 염량의 바다 속에 있는 대한민국의 바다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의 손을 잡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조용하고 부드럽게 말씀하신 것처럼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라고 말씀할 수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멘. 아멘.